정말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미래의 질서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너무나 인생이 담긴 insight를 나눠주셨고요. 많이 읽고 지식을 많이 쌓고 또 토론을 통해 살아있는 지식으로 만들어야겠다라는 것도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영리더스 포럼은 JDC가 주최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특별히 세상을 바꾸는 시간과도 함께하고 있는데요. 오늘 이 무대에 진행되는 연사 특강은 추후 세바시 유튜브 채널에도 업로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더불어서 오늘 주변 분들 가운데 아, 나도 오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신 지인분들 저도 많이 계신데요. 영리더스 포럼 그리고 JDC 세바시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방송이 또 송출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소중한 영리더스 포럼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셔서 온라인으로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행사 입구에서는 또 다양한 체험 부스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참가 시에 받으셨던 스탬프 용지에 체험과 전시 부스를 방문하시면 스탬프를 같이 해주실 수 있는데요. 안내 데스크에 제출하시면 영리더스 포럼 키트를 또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. 생생한 insight를 기록할 수 있는 키트이기 때문에 저라면 얼른 스탬프를 찍고 또 이렇게 좋은 키트에 여러분들이 받으신 영감과 insight를 적어보시는 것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올해 영리더스 포럼은 단순히 강연의 자리가 아니라 이 지금의 변화가 청년들에게 또 어떤 의미를 갖게 하는지 좀 통찰하는 시간인데요. AI 대전환 그리고 글로벌 경제, 기후 위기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좀 시대를 바라보느냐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음 강연자분께서 준비가 되신 것 같은데요. 다음 강연은 특별한 분이 준비하고 계십니다.